해골 표시 떠있다고 못 잡는 건 아니네요. 잠만 뭐야 이거 수상한 인물? 왜 대놓고 이름이 수상한 수상한 인물이지? 뭐니? 뭐야 이거 얘네 뭐야? 이상한 동네야? 클리버의 수학. 동화 속 세상도 아니고 이렇게 생겼어. 자, 보상. 그래. 처리했다. 음. 얼마나 주는 거지? 얘왜 이래? 경험치 많이 주네. 크라운 184. 이야 하하 좋았어 괜찮은데? 그리고 챙길 수 있는 다다시 챙겨가자 음, 더 없나? 이거 못 챙겨가나? 안 되는군 좋아요 가요 이건 뭐지? 벌집? 오아 이런 좋은 게 있었더니 가져와 좋았어 좋아 좋아 벌집도 무료로 나눠주고 좋은 동네구만 되게 많네 벌집이 오! 땡큐 좋았어. 이제 노비 그라드로 가면 되겠지. 대장장이 없나? 여기 대장장이 같은데 이봐요. 대장장이죠. 아, 뭐야? 왜? <laughs> 왜? 다짜고짜않 오짜... 대장장이가 아닌가? 장사를안 하는 건지 <laughs> 와, 그래도 마을 다음 마을로 왔는데 좋아. 가 보자고. 어? 크레스트다 I must to poison it no honey i think the lady's grown tired of your company lady what lady see her ears she elf and everyone knows elves are always doing something on the sly i'm not doing anything i swear it i must just fetch some water where will you put it where's your jug eh where's your bucket hmm I yeah. leave her be i won't you giving me orders okay. can breathe it's over over for you perhaps you'll go on your merry way but I must stay okay. here and they will too hmm 전만에 Stop. <laughs> Can't handle all this gratitude. We really ought to learn our manners from the elder races. That's plain to see. What would you expect? Paint. We're on like to fall into your. 무슨 소리야? Go <laughs> Vetken. 어, 나 알고 있네. 그렇고. 싶을도 아니었어. 제기를. Want <laughs> to dip your dingo. 아 이터널 파이어 역시 대도시니까 온갖 사람들이 다 모이는구만 좋아요 스켈리그로 가는 배를 찾으라는데 이거 같은데 이봐 스켈리그로 가나? 이거? 선장이다 you captain of this tub what's it to you i'm skellige bound need to get there start swimming islanders the black ones all attackers in those waters no one sails the route these days come on clans are ready to deal leave you alone if you do someone's done it gotta have not likely except maybe that daft bastard wolverston from the atropos 플러스크를 찾으라고 황급 철갑상어에서 선장을 찾으라는데 선장이라. 아, 잘하하면러잃어리겠다 되게 넓은데? 저리까지 있네? 넓은데? 저기까지 있네? 와리타는 키로 보리타는 키로 어우 빌리 말하는 거 봐라. 술을 마셔 마시고 제정상이 아닌 것 같은데. 음. 잠깐 25크라운? 아니? <laughs> 좀 지나가자. 내왜 e 들한테 돈을 줘야 돼? 쟤도 저 취해가지고 저러다니네 w <laughs> a t 들 필요할 때만 마스터 d s w 고 s 그래. <laughs> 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씨. 선빵을 배웠거든 내가. 예전에 싸우면서 말이야. 선빵을. 선빵을. 제시가 e n g o h o m e 집불도 아닌 것이. 돈을 달라고. <웃음> 가자. <웃음> 어? 파이터 클럽이다. 잠깐만요. 파이터 클럽이다. 돈좀 벌어볼까? 에 아, 피켜봐요. 아저씨, 누구야? 누구지? 누가 주최하는 사람이지? 얘인가 오, 주점의 챔피언. 어, 좋아. <laughs> 싸우자고.

오, 큰 돈을 벌수 있는 조언이라, 좋아. 한번 들어는 보자. 승리했을 때보다 더 많이? 아니 얼마나 준다는 건지 확실하게 말안 해주잖아. 아니야. 그럴 생각 없어. 오 후회할 거라니. A warm 와. 강해 보이는데. 제아씨. 어, 잠깐만. 잠깐. 저기요. 어, 미안해요 하하. <laughs> 뭐야? 야너 집불도 아니잖아. 이와 봐. 와 봐. 와 보라고. 와 봐. 왜 이렇게 아무것도 못세요 들어와 볼래까? 들어와. 왜안 들어오는 거야? 븐 <laughs> 자 160인가 오호호 좋았어 괜찮아요? 어더 하고 싶다 솔직히 이것만 한 여러 번할수 있으면 돈을 되게 많이 벌수 있을 것 같은데 160 개꿀 가아 <laughs> 선장 찾는 거지 싸우러 온게 아니고 아니 허허허 아이템이 있잖아 그래 여긴 뭐야 나가는 길 일단 찾자 선장 너니 He you Wolverston, captain of the Atropos. So you wanna know if I'm Atropos, captain of the Wolverston? No fucking clue, mate. I need to get to Skellig. My Atropos and me, we're due to sail for Rhodes, Skellig. Carrying grain, but that's hush hush. Got any coin?

시리가 노비그라드에 있는지를 알아내야 될것 같아 다짜고짜 저기 가는 거는 아닌 것 같아 가자 시리가 노비그라드에 있는지 찾아내라는데 이걸 어떻게 찾아낸다? 조용히 해 마을 사람들 이상해 시장이다 좋아 어? 대장장인데? 일단 수리를 좀 하자 이봐요 응, 음, 수선 이걸 뭐 팔고 있나 볼까? <laughs> 와, 이것도 괜찮네 레벨 10이니까 조금만 올리면 되는 건데 가격도 532밖에 안돼석공화선은 아예 팔 수도 없네 기사건 텔렛은 팔고 싶은데 음, 얘한테 뭐 팔만한 거 없나? 정황형 전리품도 팔고, 수는 팔고, 돈 많이 번다. 좋았어. 그리고 이거 갑옷은 뭐갈아끼어야겠다내가이상호 끼고 있었구나. 좋래 대장장이 <laughs> 이런 거 읽을 수 있네. 됐다, 다른 거 없나? 아, 근데 은검은 은검인데, 일반 검 같은 것도 좀 바꿔야 될것 같은데, 노비그라드 장검. 39피에 이거 하나 살까? 좋았어. 난잘 있어. 솔직히 사는 게 수리하는 것보다 더쌀것 같아. 뭐야? 지금 별 차이 안 나네. <laughs> 가자, 팔고 수리하자. 뭐야? 아니아니 업그레이드 제거 안해 <laughs> 하지마 수리하자 오케이 돈이 넘쳐나니까 마음이 평안해지는구만 맞아 그리고 여기 도시에서 뭐 환전? 환전 같은 거할수 있다고 그랬잖아 환전하는 애가 어디에 있으려나? 뭐야 어라? 뭐야? 뭐야? 헐헐 뭐야? 단체로 뭐야? 이거 이야뭐파야지

못 풀러요? 왜? 뭐야 무슨 뭔데 괴물이야? 허 잔혹하구만 뭐야 대체 자, 그리고 여기 이 사람 인가？노비 그라드 은행 음, 이 사람 한테 외화 를 바꿀 수있 나？좋 았 어. 865 크라운 기야아야 좋아 좋아 돈이 그 얼마 있는 거야? 2700 스칼 스카... <laughs> 배 타고 떠날 수 있겠는데 이거 저, 뭐야? 그럼 갑옷 상인이로돼 있지 않았어? 시험에 검을 판단해오 갑옷도 슬슬 바꿔야 될 때가 온것 같긴 한데 근데 굳이 마, 맞을 일이 거의 없으니까 안 바꿔도 되지 않을까? 어, 제작! 제작 한번 봅시다 제작이... 어, 근데 무기를 제작하고 싶은데 갑옷은 솔직히 필요가 없어 지금 있는 것도 충분한 것 같아 음, 와, 여기 그림 그리는 사람도 있다. 그 사람 뭘 그리는 걸까? 신기해, 이런 거 보면 퀘스트의 냄새가 나는데, 오, 아, 이터널파이어잖아, 뭐라고? 사람으로 개를 만들어 놓은 마 예사만 도 말을 해? e to 얘네 다들 왜이런데요 <laughs> 자식 좋았어 그래 전세 역전이다 자식아 더 말할 거 있냐? 없지? 됐어 야 저희도 전수, 전도사 있다 이봐요 자식이 u 어떻게 못 하나? <목소리> 뭐야? 왜? 뭐야? f <laughs> 뭐야 h t Let u 뭐야? i g h t l e 뭐야? s fight! Let us f i g 때려봐 h e r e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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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h e r 오케이, 이 장비로 이제 새로운 장비를 맞출 수 있겠군. 어디 뭐가 좋겠냐어돈 좋아 좋아 아, 좋아. 음 조금만 돼지잖아. 음 <laughs> 잠깐만 <조금만>. 실합니다. 하하하하 <laughs> 좋았어 그렇게 놀라지 마세요. 돼지를 잡았을 뿐입니다. 가자. 여기도 퀘스트가 있는데? 아이가 도와달래. 도와줘야겠다. 어? 뭐야? 쟤왜 저래? <laughs> 뭐야? 아, 저기 퀘스트가 또 있네? 보여요 저거? 칼든 사람이 있는 거? 이게 그 유명한 납치인가? 학생 무거운 짐이 있는데 짐좀 들어줘 이러고 벤에 태우는 그런 건가 잠깐만 레벨 1 도적? 잠깐만 좀 위험한데? 오 위험해 자식아 뭐야? 위험? 위험 무슨 개뿔? 지뿔이 위험해 아주. 아 쉬워. 뭐냐 그 빗자루야? 무슨 목공용 망치 같은 걸 들고 와가지고 그걸 무기라고 쓰고 있냐? 도적 주제. 하하. 하. 어디 너희들은 얼마 가지고 있나 볼까? 오. 아니? 잠깐만. 살면 돈이 좀 나오겠는데? 그래 야 좋은 거 가지고 있네 그래 아까 그 꼬마 어디 있어? 꼬마야 내가 못 받은 돈이 있는데 꼬마야 쟨가? 너 아니지? 너 아니야 쟤길 길이 어디야 음. 맥주가 있네. <laughs> 일단은 네 그래요. <laughs> 길이 여러 가지가 나 있는데 지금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시리가 노비그라드에 있는지 찾아내는 방법도 솔직히 잘 모르겠고 퀘스트에 있나? 이건 아니야. <laughs> 노비그라드의 장작더미들. 아 이거구나 레벨 10이니까 딱 맞네 이게 저거 하면 되겠다 트리스의 집으로 가서 그녀를 만나자 트리스라 트리스가 누구지? 어? 실라입니다 매표원? 뭔가 좋은게 있을 것만 같은데 여기서 뭐라고 있렇게 표를 팔고 오. 극장이구나. <laughs> 역시 도시야. 좋은 동네인데. 다른 거볼 만한 거 없나? 여기 뭐가 있지? 거스마요? 오, 조각 조각하는 사람이인가봐. 오호, 실례합니다. 아 신경도 안써 내가 다 털어왔는데 <laughs> 가자 일단은 네 트리스 만나러 가야지